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러쉬 샴푸를 골라보세요. 러쉬에서 많이 찾는 제품 중 하나, 민감한 두피, 모발 관리에 도움을 주는 제품 샴푸입니다. 러쉬 샴푸는 신선하고 다양한 원재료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판매량 데이터로 알아보는 인기 샴푸, 지금 top five를 알아볼게요. 싱그러운 과일 향기 가득한 I love Juicy. 파파야, 레몬, 오렌지가 듬뿍 담긴 신선한 과일 주스의 향을 상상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파파야와 파인애플 주스가 두피를 깨끗하게 도와주고 키위와 망고 주스는 영양을 가득 채워줍니다. 오 위는 상큼함의 끝판왕 I love Juicy가 차지했네요. 사 위는 시원한 클렌징을 선사하는 와사비 샨쿠이입니다. 와사비 알갱이가 들어있어 부드러운 두피 마사지를 도와주죠. 어, 혹시 와사비 향기가 너무 맵지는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Rose, sweet orange, 그리고 레몬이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매운 와사비 향기는 거의 나지 않아요. 오히려 과일의 싱그러운 향기가 퍼지는 인기쟁이 샴푸입니다. 멘톨의 기분 좋은 상쾌함과 산뜻한 클렌징에 도움을 주는 와사비까지 한번 사용하면 바로 빠져들걸요? 삼 위는 부드럽고 풍성한 볼륨을 선사하는 빅입니다. 빅 향기는 보디스프레이 향기로 인기 있는 제품이죠. 바다의 청량함을 그대로 담은 바닷소금은 깨끗한 두피 관리를 도와주고 풍성한 볼륨을 더해줍니다. 모발에 놀라운 부드러움을 선사하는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과 단백질이 풍부한 해초, 상쾌한 라임, 만다린, 오렌지꽃까지 상쾌함을 위한 완벽한 조합! 인기 샴푸 삼 위 빅이었습니다. 시원함의 끝판왕 이 위는 바로 리앱입니다. 두피 케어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아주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 깨끗한 두피 관리를 도와주는 시원한 페퍼민트 오일과 신선한 파파야 거품까지 상쾌함으로 깨끗한 두피 케어에 도움을 주는 리앱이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망의 일 위, 보라색 향기로 유명한 데디오입니다. 보랏빛 컬러의 샴푸는 탈색모의 색상을 잘 유지해주기 위한 보색 샴푸로도 알려져 있죠. 제비꽃의 관능적인 향기와 이국적인 일랑일랑 향기의 조합으로 탄생한 러쉬의 베스트 샴푸. 머릿결에 반짝임을 더해줄 라임 주스와 레몬 추출물, 신선한 바닷소금과 부드러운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까지 러쉬 샴푸 중 가장 많은 리뷰를 보유하고 있는 인기 제품 데디오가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많은 사랑을 받는 러쉬 샴푸. 너 샴푸 뭐 썼어? 라는 말 매일 듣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러쉬의 샴푸는 무엇인가요? 댓글에서 만나요.